단장 넘버 삼백오십이 번에서 오백칠십사 중에서 발췌했습니다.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리는 신의 인도하심은 종교를 이성에 의해 정신 가운데 그리고 은총에 의해 심정 가운데 두는 데 있다. 그러나 종교를 힘과 위협으로 정신과 심정 안에 심으려는 것은 종교가 아니라 공포를 심는 것이다. 신앙은 감각이 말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감각이 보는 것과 반대되는 것은 아니다. 신앙은 그 이상의 것이지 반대되는 것은 아니다. 이성의 최후의 한 걸음은 자기를 초월하는 무한한 사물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성을 아는 데까지 이르지 않는다면 그 이성은 허약할 뿐이다. 믿음은 신의 선물이다. 이것이 논리의 선물이라고 우리가 말한다고 생각하지 말라. 논리는 결코 신앙으로 인도하지 않는다. 자신의 비참을 모르고 신을 아는 것은 오만을 낳는다. 신을 모르고 자신의 비참을 아는 것은 절망을 낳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그 중간이다. 그 안에서 신과 우리의 비참을 동시에 만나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부분들은 매우 긴밀하게 상호 관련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들 혹은 전체를 모르고 한 부분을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나는 생각한다. 인간은 자연에서 가장, 가장 연약한 한 줄기 갈대일 뿐이다. 그러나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이다. 그를 박살내기 위해 전 우주가 무장할 필요가 없다. 한 번 뿜은 증기, 한 방울의 물이면 그를 죽이기에 충분하다. 인간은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그리고 우주가 자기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우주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존엄성은 사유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스스로를 높여야 하는 것은 여기서부터이지 우리가 채울 수 없는 공간과 시간에서가 아니다. 그러니 올바르게 사유하도록 힘쓰자. 이것이 곧 도덕의 원리이다.
믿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이성, 습관, 신의 감화. 사람은 증거 앞에 그의 정신을 열어야 하고 습관에 의해 믿음을 공고히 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신의 감화에 자기를 내맡겨야 한다. 모든 사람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 한 민족을 위한 모세. 육적인 유대인들은 그들의 예언 가운데 예언된 메시아의 위대도 비천도 깨닫지 못하였다. 그들은 메시아 가운데 단지 육적인 위대함만을 찾았다. 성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반된 모든 그 구절들이 그 안에서 일치되는 하나의 적용되는 의미를 가져야 한다. 서로 일치되는 몇 개의 구절에만 적용되는 의미를 갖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상반되는 구절까지도 일치시키는 의미를 가져야 한다. 나는 원수들의 손에서 구할 메시아가 약속되어 있고 또 메시아는 적으로부터가 아니라 죄로부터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예수가 죽은 후 성 바오도, 바울로가 나타나 사람들을 가르쳤다. 이 모든 것들은 표징으로 이루어졌고 하늘나라는 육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 인간의 원수는 바벨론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의 정욕이다. 신이 기뻐하시는 것은 손으로 만든 신전이 아니라 맑고 겸손한 마음이다. 성서의 유일한 목표는 사랑이다. 유대인들을 표징하는 사물들을 유대인들은 표징하는 사물들을 너무 사랑하고 기다린 나머지 실제의 것이 예언된 때와 방식에 따라 나타났을 때 이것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쉽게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유대인이 믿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의 이유로 삼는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거부야말로 우리의 믿음의 기반이다. 만약 그들이 우리 편에 섰다면 우리는 믿기가 더 어려웠을 것이다. 구약이 단지 표징일 뿐이고 또 예언자들이 지상의 행복을 통해 다른 행복을 의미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구약은 앞날의 기쁨의 표징들을 담았고 신약은, 신약은 이에 이르는 방법을 담고 있다. 표징들은 기쁨이었고 방법은 회개였다.
사백사십 년 랍비 아세에 의해 전 유대인들의 동의를 얻어, 얻어 바벨론의 탈무드가 편찬되었다. 유대인들은 그 안에 포함된 모든 것을 기필코 지켜야만 한다. 육적인 유대인은 기독교와 이교도 사이의 중간에 위치한다. 이교도는 신을 모르고 이 세상만을 사랑한다. 유대인은 참된 신을 알고도 세상만을 사랑한다. 기독교도는 참된 신을 알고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다. 유대인과 이교도는 같은 복을 사랑한다. 유대인과 기독교도는 같은 신을 안다. 할례는 단지 표적이었다. 그러므로 사막에 있을 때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 다른 민족들과 혼돈, 혼동될 우려가 없었으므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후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침몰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을 때 폭풍이 휘몰아치는 배 안에 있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교회를 괴롭히는 박해는 이런 종류의 것이다. 무엇 때문에 모세는 사람들의 수명을 그렇게 길게 늘리고 세대를 그렇게 줄이려는 것일까? 이를 모호하게 만드는 것은 긴 햇수가 아니라 세대의 많은 뒤바뀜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진실은 단지 사람들을 바뀌는 데 따라 변절되기 때문이다.